안녕하세요. 오늘 분양 나온 평택 지제역자이 예, 건축적인 입장에서 입지 환경이랑 공간의 특징 설명드리겠습니다. 평택 영신지구 도시개발사업 에이쓰리 블록입니다. 예, 보시면은 조감도 투시도 아주 멋지게 그려져 있습니다. 보시면은 지하 이 층에서부터 지상 이십칠 층 아파트 부대 복리시설 해가지고 천오십이 세대가 분양이 되고, 예, 전용 오십구, 칠십사, 팔십사, 구십칠, 구십구, 백십삼 펜트하우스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건폐율은 십삼 점 삼구, 예, 용적률은 백구십구 퍼센트로 주차 천삼백칠십칠 대라 되어 있습니다. 건폐율이 널널하기 때문에 이 보시면은 외부 공간이 상당히 예, 널찍널찍한 걸 볼 수 있습니다. 이 보시면은 예, 입지 환경 한번 보겠습니다. 입지 환경 보시면은 자, 지제역이 바로 지척에 있습니다. 지제역에 쭉 따라오면은 바로 근린공원이 예, 예, 있고, 바로 오른쪽에는 초등학교가 계획이 되어 있고, 앞쪽에는 세교 일반 산업단지가 조성이 되고 있습니다. 이마트 가깝네요. 그리고 쌍용 자동차 공간, 예, 해서 예, 있어 가지고 상당히 어, 좌측용 우백호처럼 공원하고 초등학교가 옆, 양옆에 자리 잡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단지 배치도 보겠습니다. 단지 배치도 조감도 보시면은 건폐율이 아주 널찍널찍하죠. 예, 이 조감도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이런 예, 기역자형, 니은자형 예, 아파트 배치가 줄을 이루고 있습니다. 그 사이사이에 예, 공간들이 생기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예, 배치도 보시면은 자, 주출입구는 예, 보시는 바와 같이 예, 오른쪽에서 이렇게 들어오면은 해차가 가능해서 나갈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어, 왼쪽 도로에서도 마찬가지로 들어오면은 해차가 가능하게 되어서 예, 차가 들어오고 나가고가 편리하게 되어 있고, 바로 아래로 예, 주차장으로 내려갈 수 있는 예, 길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경사로. 자, 정북 방향이 어디인지 딱 보시면은 예, 위가 정북 방향입니다. 정북 방향에서 보시면은 예, 평면 형태는 예, 다 기역자로 되어 있는데 어떤 식으로 되어 있냐면은 이 기역자가 어, 동남향, 예, 동 저기 예, 남서향 이런 식으로 배치가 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호불호가 있겠지만 예, 남동이 좋냐 남서가 좋냐 어떤 게 좋은 것 같습니까? 각자 개인 취향이 있겠으나 저는 예, 남동을 더 좋아합니다. 아침 햇살을 받고 어, 부지런히 일찍 일찍 일어나서 어, 좋은 기운을 맞이하고 싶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아파트의 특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아파트의 특징, 이 기역자인데 보통 기역자는 여기에 이 기역자 모서리 되는 부분에 한 세대가 들어가 가지고 창문이 어, 어떤 식으로 되냐면은 음, 기역자 어, 창문으로 되는 게 일반적인 특징입니다. 구십 도로 어, 대면이 되어 있는데 이 세대는 거의 판상형 두 개가 겹쳐져서 끝에만 붙여놓은 예, 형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바로바로 맞통풍이 가능한 구조를 가지고 있다는 예, 아주 좋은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뭐 수공간 워터가든도 있고요. 이런 엘리시안 가든도 있어 가지고 애들 데리고 산책하기 좋게 아주 좋게 되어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여기도 뭐, 어, 자이 역시 외부 공간을 잘 만들죠. 이렇게 해서 산책로가 다 막 지상이 다 공원입니다. 요소 요소마다 아주 아름다운 공간을 만들어 놔 가지고 여기 사는 사람들이 아주 뭐 이런 넓은 광장도 있고 이래서 상당히 좋을 것으로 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집의 주인이 꼭 되셔가지고 구독하시고 댓글 남겨주셔가지고 대박 나시기를 진심 기원드립니다. 뭐 입면도도 한번 쫙 보겠습니다. 입면도 보시면은 자, 아파트의 전형적인 입면도이긴 하나 약간의 자이만의 어, 입면에 세련됨을 더했습니다. 이런 격자 무늬와 예, 서로 다른 패턴을 적용을 해서 예, 단지에 차별화를 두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평면 보겠습니다. 평면 예, 보시는 바와 같이 예, 가장자리 예, 세대인데요. 오구 타입인데 포베이를 했습니다. 이 상당히 멋지죠. 자, 보시면은 안방에도 부부침실 이런 드레스룸이 했는데 드레스룸 자체도 이렇게 환기가 다 될 수 있도록 했고 주방, 거실, 예, 식당도 아주 넓게 일자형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그리고 오구 타입에 이 팬트리가 들어간 거 보이, 보십시오. 이게 상당히 평면 잘 짠 겁니다. 이거 자이. 그리고 가정욕실, 침실, 침실 이렇게 묶어져 있습니다. 자, 칠십사 타입 보겠습니다. 칠십사 타입 보시면은 아, 여기도 뭐 가장자리 세대인데 예, 포베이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예, 드레스룸, 안방 이렇게 쭉 일자로 해서 채광 통풍이 가능할 수 있도록 주방 식당부터 거실까지 이어지는 채광 통풍창이 예, 아주 널찍하게 되어 있고 여기는 알파룸하고 팬트리 공간이 예, 들어갔고 현관 옆에도 수납장이 있는 것이 특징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예, 팔십사 타입입니다. 예, 팔십사 타입 보시면은 아주 넓게 예, 세대가 구성이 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런 가장자리에 들어가는 세대인데요. 이 가장자리에 들어가는 세대의 어, 특징을 최대한 살려가지고 안방이 보통은 이렇게 네모나게 직사각형인데 이런 가로로 길게 배치가 되어 있어 가지고 외기 면적을 더 최대한 확보했고, 드레스룸 또한 예, 넓게 확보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주방 식당부터 시원시원하게 거실부터 해서 채광 통풍이 될 수 있도록 했고, 침실이 뒤에가 하나가 더 들어가고 있습니다. 예, 구십칠 타입 보겠습니다. 예, 구십칠 타입도 포베이 구성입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넓은 예, 전면을 가지는 침실이 안방이 조성이 되어 있고, 뒤쪽에 드레스룸에 해서 예, 부부 욕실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어, 주방 식당 부분의 옆에는 넓은 다용도실이 있고, 이렇게 주방 식당부터 거실까지 한 방에 통하는 채광 통풍창이 열려 있다는 게 장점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구십구 타입 보겠습니다. 예, 구십구 타입은 예, 보시는 바와 같이 이, 이 분홍색 세, 세대인데요. 이 분홍색 세대가 만나는 예, 이런 모서리 부분에 활용해 가지고 침실, 이런 삼각형 공간이 생기는데 이 사이에다가 침실하고 어, 드레스룸, 대형 드레스룸입니다. 부부 욕실, 부부 욕실이 어, 침실에서부터 바로 들어가는 구조가 돼 가지고 조금은 예, 예, 어, 평면상으로는 어, 호불호가 있지만 뭐 조금은 불합리해 보이긴 합니다. 그리고 이 안방의 특징은 앞쪽에 창문이 있고 옆에도 창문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통풍이 잘 될 수 있도록 했고, 뒤쪽에 다용도실하고 주방 식당이 아주 넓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현관에도 들어오면 현관 창고가 옆에 엄청 큰 창고가 구성이 되어 있고, 팬트리 공간도 넓게 구성이 되어 있고, 이 뭐 그리 뭐 포베이, 쓰리베이, 파이브베이까지 나오는 평면입니다. 아주 길게 구성이 되어 있어 가지고 침실 영역이 zoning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예, 가정 욕실에서 아주 널찍널찍한 평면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제일 큰 백십삼, 예, 보시면은 파이브베이입니다. 이름도 낯선 파이브베이네요. 자, 침실 영역 zoning되어 있고 가정 욕실, 예, 이 사이에 이런 창문이 있어 가지고 이 복도가 상대적으로 어두침침하지 않고 밝은 예, 환경을 제공하기 위한 창문입니다. 자, 그리고 현관에서 들어오면은 현관 창고가 아주 널찍하게 되어 있고, 예, 주방 식당도 일자형으로 거실까지 해가지고 예, 통합형으로 아주 시원시원하게 구성이 되어 있고, 옆에 다용도실도 아주 크게 되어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침실이 이 창문이 두 개가 설치가 되어 있어 가지고 채광 통풍이 유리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오늘 평택지제역자이, 자이만의 특별한 예, 분양, 여러분들 자이의 주인이 되십시오. 꼭 어, 당첨되셔가지고 구독도 하시고 여러분들 대박 나시기를 진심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